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마트몰에서 진행하는 어린이날 맞이 할인 제품을 살펴보려 합니다. 할인폭이 큰 상품 위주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 제품은 시티 카테고리의 60384 펭귄 슬러시 밴입니다. 정가는 29,900원입니다. 이마트몰에서는 25% 할인된 가격인 22,425원에 팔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이 25% 할인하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두 번째 제품은 스피드 챔피언 카테고리의 76918 맥라렌 솔루스 GT와 맥라렌 F1 LM입니다. 정가는 64,900원인데 지금 이마트몰에서는 30% 할인해서 45,430원에 팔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제품은 닌자고 카테고리의 71794 로이드와 아린의 닌자 합체 로봇입니다. 정가는 122,900원입니다. 30% 할인하여 이마트몰에서는 86,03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 제품은 71785J의 타이탄 로봇입니다. 이 제품도 닌자고 카테고리입니다. 정가는 114,900원입니다. 이 제품도 30% 할인하고 있고 80,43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테크닉 카테고리의 42141 맥라렌 포뮬러1 레이스카입니다. 정가는 259,900원입니다. 이마트몰에서 30% 할인하고 있고 181,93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여섯 번째 제품은 시티 카테고리의 60372 경찰훈련 아카데미입니다. 정가는 129,900원입니다. 30% 할인 가격인 90,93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일곱 번째 제품도 시티 카테고리의 60360 회전 스턴트 챌린지라는 제품입니다. 공식 홈페이지에서 현재 일시품절인 제품입니다. 정가는 49,900원이고 이마트몰에서는 30% 할인된 가격인 34,930원에 판매 중입니다. 다만 이 제품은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할인에 들어갔던 제품입니다. 레고코리아에는 24,950원이라고 적혀있는데요. 아마 이런 높은 할인율 때문에 일시품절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덟 번째 제품은 마블 카테고리의 76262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입니다. 정가는 279,900원입니다. 이마트몰에서 30% 할인가에 판매하고 있으며 가격은 195,930원입니다. 아홉 번째 제품은 크리에이터 카테고리의 31141 메인스트리트입니다. 정가는 194,900원입니다. 이마트몰에서는 30% 할인된 가격인 136,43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열 번째 제품은 테크닉 카테고리의 42157 존디어 948L2 스키더입니다. 정가는 249,900원입니다. 이마트몰에서는 30% 할인가인 174,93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이마트몰에서 할인하고 있는 10가지 제품을 확인해봤습니다. 펭귄 슬러시밴 제품만 25% 할인이고 나머지는 모두 30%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이마트몰에서 40% 할인하는 제품도 있는데 현재는 모두 일시품절 중으로 재입고 알림을 누르시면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재고가 있는 제품만 소개해드리는 자리여서 따로 언급하진 않았습니다. 제 영상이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